마지막 남은 20층 미션 할 건데 고수들을 모아서 2층까지 할 거예요. 알죠? 지금 제가 사람들 모았는데 지금 코스모가 다양하게 있는데 코스모가 세. 자, 일단 몇 명 같이 오는데 이 사람 이거 여기 바깥 그래? 지금 바깥에 있는 분들은 보고 온 것 같아요. 자, 사람들 모았는데 여기에 코스모가 세 발이나 있네요. 이거 이러면 분대 해키 누가 먹니? 그리고 구부님이 억을 도와주네요. 여기 채팅에 제가 억이라고 한다 했어요. 자, 일단 메인원 합시다. 뭐야? 바로 비 나간 줄 알았네. 제가 그리고 이거 냉동 그 아이템이 아닌 제가 속도 장식구들만 꼈어요. 일단 제가 아직 어그는 잘 못합니다. 이거 첫 판부터 이거 첫 판부터 스크립이면 구구나. 뭐야, 어디 갔어? 잠깐만, 브라이튼이 진짜. 야, 스킬 써. 아, 잠깐만, 브라이튼이 있어서 좀 그렇다. 잠깐만, 헤드한테. 아, 오, thank you. 오, 고마워요. 야, 야, 야. 아. 아니, 진짜. 이제 튀는 코스모가 이제 나한테 시작해줬는데. 잠깐만. 잠깐만. 구부님. 잠깐만. 나 빨리 일어나야겠다. 나 지금 하트가 별로 없어. 제가 아직 억을 못해서 1층부터 바로 당할 수도 있고 하거든요. 제가 여기 원래 할 때 탭을 처음 얻었을 때 사람들한테 미리 저는 그리고 이 하트 1이면 정전이나 억을 못한다고 미리 말해요. 안 좋은 거 나오면 됩니다.
자, 안전구 나면 댄디런이라고 사람들한테 말했어요. 자, 누가 벌써 당했네. 아, 야, 따로 헤어지면 어떡해? 어디 갔어? 구부님이 어글 중이야? 그럼 나 한 마리, 한 마리. 나 그 한 마리 찾자. 구부님이 한 마리 어그하고 있으니까 다른 애 찾자. 다른 애 어딨니? 나 지금 쿨타임 중이야, 진짜 이거. 지금 스킬 못 써. 내가, 잠깐만. 제가 워낙 어그를 잘 못합니다. 한 마리 노점은 좀 괜찮다. 응? 한 마리 코스모야? 잠깐만, 그리고 나 하트 한 개다 지금. 어그하기엔 좀 금. 응? 들어와. 빨리. 빨리. 아, 잠깐만. 오, 오케이. 잠깐만, 히가 몇 마리 어디 갔어? 설마 죽었니? 잠깐만. 아니면 스킨 바꿨니? 잠깐만, 지금 사람들 몇 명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명? 분명히 죽었. 층에 도착했는데. 어? 코스모님? 제가 하트 1인데 잠깐만. 아, 구부님도 하트 1일 수도 있겠다. 구부님 포옹해주니까. 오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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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쉣. 괜찮아. 괜찮아. 딩딩딩 딩딩. 이리 와. 느려 터졌네, 티샤. 운동도 못하고. 이리 와. 근데 페브 하트가 1이면 한 번 스치면 바로 죽잖아. 잘 피해야 돼. 잘 어그하자, 잘 어그하자. 코스모. 어? 어? 구.
잠깐만. 내가 포피 오게. 잠깐만. 안돼, 안돼. 히로에게 안돼. 히로 안돼. 히로 안돼. 잠깐만. 티샤. 히로에게 안 된다고. 하필이면서 퍼피가 히로에게. 야, 빨리 와. 히로 하트 1이면 진짜 나 죽나. 누가 기계 들여. 빨리 고쳐. 나 하트 아닌 게란 말이야. 야, 티샤 점점 가까워지겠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예, 잠깐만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진짜 미안해요. 저, 하트 한 개라서 저 빨리 들어가야 돼. 잠깐만. 히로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그래, 구부야. 히로에게 끌어줘. 히로, 히로 끌어줘. 구부야. 사고 싶은데. 사고 싶은데. 뭐야, 구부님이 제 옆에서 붕대 어그하면서 드셨, 응? 잠깐만. 코스마탕 두 개네. 자, 엘베 막힌 곳에서 억울할 거야. 워낙 엘베, 아야, 잠깐만, 박스대, 아야, 잠깐만. 야, 한 바퀴 한 바퀴 크게 돌고 돌면서 돌면서 돌면서. 나 스치면 한 번에 사망. 오케이, 기계 잘 고치고 있으세요. 자, 다들 자, 기계 잘 고치고 있어요. 나 빨리 고쳐줘. 나 진짜 심장 막힌다고. 오늘 20층 미션 해야 된단 말이야. 아, 하필이면 코가 간지러워. 아야야야, 한 박스 대충 가까워진다. 아, 씨, 아, 진짜. 아, 방금 박스텐 너무 안 보여서. 아, 억하고. 뭐하는? 잠깐만. 때마침 코스모한테 뜬데 왜 페블 뭐라는 뜻이야? 뭐라는 뜻이야? 뭔 뜻이야?
코스모. 근데 어차피 다른 나라 사람이야 한국말 못할 것 같은데. 배터리 없다. 잠깐만, 자, 다음 판으로 20초 미션으로 갈. 그냥 고수라고 할게요. 고수, 스프, 뭐 힐러 2명, 아스, 핀, 그 다음 스핀, 좋은 애들만. 슈츠 빠른 애나 좋은 애들만. 자, 조약돌 2마리. 난 고수만 모이라 했 다른 친구. 어? 자, 고수인, 뭐, 빠른, 자, 일단 뭐 할까? 밥 먹으면서 할까요? <laughs> 난 친추 안 받아! 나는 댄디의 세계 캐릭터인 사람들만 친추 받을 수 있거든요. 왜냐고요? 전 댄디의 세계에 푹 빠졌으니까. 뭐야, 누가 또 다 했네. 누가 다 했네. 잠깐 빨리 억울하자. 뭐야? 플로터. 같이 억울해, 같이 억울해. 같이 억울해. 프로토도 빨라. 근데 프로토도 빨라, 근데. 오, 아야, 아야, 씨. 아니, 첫 판부터 하트가. 이리 와. 어, 어머. 어, 어, 아야야. 페페, 페블. 아니, 뭔데? 뭔데, 나 다리 지났다. 다리 지났다, 다리. 고수들만 있는 거 아니었나? 왜 초보가 있노?
잠깐만, 페블 죽었네. 죄송합니다. 하트가 1이어서 피가 1이어서. 어? 나 지금 점점 심해진다야. 아! 응. 아, 나, 아야. 댄디야. 진짜 에어온도 부족해. 뭐야? 핵기사! 안 돼. 다시 시작돼. 오십, 오십, 오십. 아, 이거 잠깐만. 나 여기서 유행해볼까. 아, 잠깐만, 저기 기계 있잖아. 아, 저기 기계 있다. 아, 야, 잠깐만, 코스마이! 추출 빠른 애만 있으면. 아야, 디가한테 뺏겼어. 나 2층 미션 해야 되는데. 아이씨, 잠깐만. 나 피가 한 칸이야. 아니, 친추 보내지 말라고요. 방금 이 코스모님 방금 하트가 1이었는데 왜 갑자기 자, 사람, 잠깐만, 나 어디. 코스모님 숨어 계세요. 착한 분. 아, 진짜. 아니, 내가 부트 이거 점점 한 개만 끼면, 진짜. 내가 점점 한 개만 끼면, 내가 브라이트 끼면, 미션 점점 한 번만. 근데, 아, 오늘 티온 장난 아니야. 여기 초콜릿이 튀어 죽으면 안 돼. 인정, 인정. 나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른다. 나 못해. 나 그냥 있을래. 나 그냥 가만히 있어. 이게 그? 아, 잠깐만, 님 친추 보내지 말라고요. 잠깐만, 이게 그? 빨리 고쳐. 비 있으면 이거 Twisted 위치 다 할 텐데 이거. 잠깐만. 너 때문에 피 다 없어지? 아니야? 나도 그런지 몰라. 나는 못해.
무서워하지 마. 잠깐만, 무서워. 나 정전이 때 너무 못해. 야, 자꾸 이상한 소리 난다. 눈이 좀 징그럽게 생겼. 아니네. 눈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 게 조금 징그럽게 생겼어. 다른 애들은 다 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나는 점점 무섭다. 무섭다. 나도 무섭다. 아니, 왜 나도라고 했는데. 점점 보다 트위스티드 페블이 더 무서워. 뭐야 이거? 왜 위치가 잠깐만 이상하게 보이는데. 절대 메인이라서 꼭 억까당한 거. 뭐요? 나 억을 잘 못해. 지금 다툴 때가 아니야. 나요? 너 무섭다. 내 머리는 반짝이가 됐어. 지금 20분. 아까 친구한테 트위스트 페블 만난. 잠깐만. 티셔가 했나봐. 티셔가 했나봐. Oh shit. 티셔가 했나봐. 아니, 뭐하는. 이분 코스모인 줄 알아. 뭐야. 아야. 아니. 뭔데? 진짜. 아니. 코스모는 아예 나갔고 그냥. 댄디 잘한다. 난 못 산다고. 아씨. 진짜 킹받네. 아이씨.
아, 피 한 개일 때도 앞으로 하는 거. 한마디 뭐더라? 아닌데? 샴푸인데? 샴푸가 많이 느려서. 뭐야, 샴푸? 넌 내 손 안에 못 벗어나. 아니. 야, 이리 와. 샴푸 이리 와. 오케이. 오케이. 빨리 와. 샴푸야, 이 느림보야. 아, 샴푸 잠깐만, 어떡하냐. 샴푸 어떻게. 샴푸. 샴푸는 아예 걸어도 돼. 왜냐, 느림보야. 뭐야, 씨, 포피 어디가? 야, 포피, 포피, 야, 야, 야. 잠깐만. 나 선수 다 들어가고 갈 거야. 기대지 마요. 빨리 들어가! 기사! 기사님! 저기요! 저 들어갔다고요! 기다리지 말라고요! 맨날 하트 다 채우면 맨날 나가? 내가 당해. 아, 잠깐만. 나 20층 미션 해야 돼. 방금 붕대 썼는데 또 P1됨. 에? 아니, 내가 부츠는 안 낄 때마다 맨날 점점 잘 나오냐고. 점점 한 번만 나오면 되는데. 야, 메인 나온 거 아니지? 메인 나온 거 아니지?
메인인가 이거지? 메인인가 여기? 얘 메인 아니야? 이거 소리, 메인 소리 안 들리는 거 보니까 메인은 아니네. 이거 맞냐, 진짜? 아, 진짜 깜짝 놀라네! 아! 어디가? 잠깐만, 코스모. 코스모 끌어야 돼. 너무 깜깜해서 이거 어그로가 잘 안 된다. 그 엘베 앞에서 딴짓 해야겠다. 아, 다시 뭐. 오고 있냐? 또 비행기대야. 코스모 시력 더럽게 안 좋아. 아, 야, 진짜. 많이 좀 가까워. 뛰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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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, 뛰자, 야, 오지마. 아, 왜 하필이면 이쪽으로 와? 나 피 한 개라고. 빨리 고쳐. 나 피 한 개야. 나 진짜 숨 막힌다고 아까 첫 번째 판에 다 죽었단 말이야. 씨, 코스모 시력 더럽게 안 좋네. 어글 나 못해. 나 못한다고. 좀 빨리. 야. 맞다. 이게 안 하니 누가?
아야야. 제발 6층에서, 6층에. 잠깐만, 나 테이블 몇 개 없잖아. 잠깐만! 야, 누가 나가면 어떡해. 나 진짜, 아, 진짜 이 스팀 미션 못하겠네, 진짜. 아, 도 나올 뻔. 아니, 맨날 쟤는 2층, 3, 아니, 4층만 만에, 좋은 거 갖고 온다니까? 맨날 이 맵만 들어오면 맨날 이런 소리야. 샴푸? 야, 오늘, 야, 샴푸 어떡해? 샴푸 끝까지 사용해. 잠깐만, 어디가? 아! 아니, 너무 샴푸가 멀리 있어. 그냥 여기에, 여기까지!